진실의 소리. 반복적으로 들리는 경고의 음성, 당신의 주변에서 조작된 소리가 들리고 있다. 진실의 소리. 반복적으로 들리는 경고의 음성. 반복되는 소리 단순한 환청일까? 최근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서 반복적으로 들리는 특정한 소리에 대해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 소리는 단순한 소음이 아닌 조작된 메시지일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들려오는 불쾌한 언급과 음성들이 그것입니다. 자신에 대한 공격적인 발언이나 심리적 고통을 유발하는 메시지들은 특히 피해자에게 큰 스트레스를 안겨줍니다. 이러한 경우 단순히 환청으로 치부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사회적 증거들이 존재합니다. 조작된 소리가 우리의 일상에 스며들다. 조직 스토킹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주변의 다수의 사람들이 특정인을 괴롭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지며 불청객처럼 다가오는 소음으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네의 어린 아이들이나 심지어 공사장 인부 택배기사들이 피해자를 조롱하는 소리를 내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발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상 누군가의 조종을 받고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위험. 조직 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는 이 사태가 피해자들만의 일이 아니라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가해자들조차 자신이 조종당하고 있을 수 있으며 이러한 사실은 더욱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깨닫지 못한 무언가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들이 어떻게 조정되고 조작되는지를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고통. 지속적인 괴롭힘과 심리적 압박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문제를 유발합니다. 불안, 우울증, 심리적 외상 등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또한 이러한 상황은 신체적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